안녕하십니까, 이종훈입니다. 오늘은 콘택트렌즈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 겁니다. 우리나라는 콘택트렌즈를 정말 많이 씁니다. 우리나라처럼 콘택트렌즈 많이 쓰는 나라가 아마 또 있을까 싶은데요. 특히 여자분들 칼라 렌즈도 많이 쓰고, 콘택트렌즈는 정말 편하죠. 근시가 있을 때 많이 쓰는데, 또 라식 기술이 많이 발달하는 반면 또 콘택트 렌즈도 기술이 많이 발달했어요. 그래서 근시의 치료로 또 한쪽으로서는 굴절 수술, 라식으로 대표되는 굴절 수술이 많이 발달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콘택트 렌즈가 또 되게 많이 발달했어요. 콘택트 렌즈가 정말 좋긴 한데, 이게 콘택트 렌즈는 눈에 어떤 이물질을 끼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또 부작용이 또 생길 수 있다는 것을 또 알고 껴야 됩니다. 그래서 어떤 눈에 가렵다든지 눈이 아프다든지 그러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, 콘택트 렌즈 착용자들은 그런 경우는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병원 오는 게 아니고요, 콘택트 렌즈를 빼는 거예요. 가장 중요한 거지. 그게 가장 중요하고, 또 콘택트 렌즈라는 것은 또 아시다시피 소프트 렌즈, 하드 렌즈가 있지 않습니까? 소프트 렌즈가 편하죠. 비닐처럼 딱 붙기 때문에 아주 착용감이 좋습니다. 하지만 비닐처럼 달라붙기 때문에 눈도 피부처럼 숨도 쉬어야 되고, 어떻게 공기도 이렇게 통해야 되고, 어떻게 그런 거를 이 소프트 렌즈가 모든 걸 차단해 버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또 눈에 합병증이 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소프트 렌즈를 너무 오래 쓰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또 한 5년, 10년 이렇게 장기로 쓰면은 문제가 나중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경우도 알고 껴야 되고, 또 이게 소프트 렌즈는요, 그 하나의 물을 흡수하는 스폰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소프트 렌즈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아무것도 이렇게 놔두면 쪼그라들잖아요. 이렇게 물기가 있어야 이게 유지가 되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 렌즈는 이 눈에 있는 수분, 눈이 사람이 울 때만 눈물 나는 게 아니고요, 항상 눈물이 어느 정도 흘러줘요. 윤활유 역할을 해줍니다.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그런 윤활유 역할을 해주는 눈물을 이 소프트 렌즈가 조금 조금 이렇게 흡수를 해요, 눈물을. 그렇기 때문에 소프트 렌즈 끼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는 이 눈이 건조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껴야 돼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기면 렌즈를 빼고 안과를 찾아와야 되고, 또 민감성이 사람마다 틀리기 때문에 너무 소프트 렌즈에 민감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 사람들은 소프트 렌즈 못 쓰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을 알고 껴야 되고, 특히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어서 칼라 렌즈. 칼라 렌즈는 눈이 이렇게 커져 보이고 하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특히 많이 쓰는데, 칼라 렌즈는 저는 정말 이벤트가 있을 때, 중요한 이벤트가 있을 때 한 번씩 쓰는 거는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이게 장기적으로 매일 쓴다 이런 거는 안 좋아요. 왜냐하면 칼라 렌즈는 이게 그 색소가 있기 때문에 이 색소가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조금씩 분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눈에 어떤 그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칼라 렌즈는 정말 이벤트 있을 때 한 번씩 써라. 하지만 안 쓰는 게 좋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하드 렌즈는 말 그대로 딱딱한 렌즈입니다. 이것은 그 소프트 렌즈가 가지고 있는 단점. 소프트 렌즈는 딱 눈에 쫙 밀착이 되어서 착용감이 좋은 반면에 그 공기 흐름을 완전히 차단하기 때문에 산소를 눈도 산소를 이렇게 공급받아야 되는데 그것을 차단하기 때문에 그것을 단점을 또 커버하기 위해서 또 개발된 게 또 하드렌즈 그런 면도 있거든요. 하드렌즈는 그래서 눈물 위에 약간 이렇게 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눈물 흐름을 방해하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산소도 투과받을 수 있고 눈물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생리적으로는 좋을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말 그대로 눈물 위에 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움직이거든요. 움직이기 때문에 이물감이 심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건 또 하나의 큰 단점이죠. 그래서 또 하드렌즈는 또 소프트렌즈가 할 수 있는 난시 교정. 물론 소프트렌즈도 요새 난시까지 교정하는 소프트렌즈가 나왔지만 한계가 있어요. 너무 난시가 심하면 소프트렌즈로서는 교정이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하드렌즈는 난시가 많이 있어도 대부분 교정할 수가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하드렌즈는 그런 장점도 있기 때문에 그런 장단점이 있다는 것을 알고 끼야 되고, 하지만 하드렌즈는 이 눈물에 둥둥 떠 있기 때문에 하드렌즈를 끼고 뭐 과격한 운동을 한다든지 그럼 빠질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또 먼지 많은 데서 하면은 그 눈물 틈새로 먼지 같은 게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또 되게 눈이 아파요. 그런 장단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쓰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